객석에 어디 뭐 그냥 인삼꽃이 활짝 폈다고 그래서 나갔는데 어디 계십니까, 인순이 씨?
근데 여기는요 너무 이렇게 예쁘게 곱게 차려입은 아가씨들이 계셔서 이쪽에 나왔는데요. 너무 이쁘시네요. 아유, 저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오늘 차리고 나오셨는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저희 금산 인삼은 인류의 영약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약효가 무척 뛰어납니다. 만병통치약이라고까지 말할 수 있는데요.
네.
특히 당뇨병에는 혈전을 저하시키는 역할도 하고 뭐 성인병이나 고혈압 같은데 무척 좋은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저 인삼 드신 분들 노래 솜씨는 어떤가 궁금한데.
<laughs> 잠시만요.
노래 어떤 분이 하실 거예요? 아, 노래 하실 거예요? 그럼 어떤 노래?
양수경이에요. 당신은 어디 있나요?
아, 당신은 어디 있나요? 여러분 박수 보내주세요.
그래요, 말을 해봐요. 나는 알고 있어요. 어젯밤에 그 맹세가 무엇을 말하는지. 그래요, 떠나갈게요. 당신이 원하신다면 한번 가면 그뿐이에요. 이대로 떠나겠어요. 내가 외로울 때 날 위로해주던 아, 그런 당신은 어디 있나요? 마음대로 왔다가 마음대로 그렇게 그렇게 가시나요? 말해봐요. 말해.
습니다. 여섯 분이 당당하게 여러분 앞에 나섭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말로 보기 좋습니다. 네, 그렇게 쓰시고요. 자, 우리 먼저 나오신 분부터 인사를 좀 하실까요? 마이크?
안녕하세요. 약초 아가씨 박은영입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미스 삼성 정혜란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스 선 길정희입니다.
안녕하세요. 금산아가씨 진 김민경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스미 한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스 한국타이어 이윤정입니다.
네, 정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기 좀 낄게요, 이렇게. <laughs> 아니요.
그래도 뭐 세 분 세 분 중에 끼니까 그런 데는 넘어가겠어요. 그죠? 한 사람 한 사람하고 쓰면 뭐 좀 볼거리가 없는데. 자, 미스 진. 네, 정말로 축하합니다. 그럼 뭐 진님은 대표로 인사 한 말씀 하셔야지 뭐.
크죠? 저희 금산 인삼은
네. 마이크 대시고.
세계 어느 인삼보다도 크고요.
네.
이 약효성이 굉장히 뛰어난 인삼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저희 인삼은요.
네.
성인병인 모든 당뇨병이나 아니면 간이 안 좋으신 분들, 고혈압이라든가 아니면 모든 여러 가지 병들에 다 좋고요.
네. 네, 고혈압이라든가. 네. 네.
건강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그래요. 아유, 정말 뭐 설명해 주신 걸 들으니까 뭐 우선은 만병통치입니다. 만병통치. 그리고 특히나 연세 드신 분들은 노화 방지에 좋다.
네.
여성들에 대한 얘기를 빼놓으셨는데 여성에 대한 건 뭐 참 피부가 고와지고.
그럼 물론이죠.
예.
이 인삼 엑기스를요.
네.
기드름, 그러니까 여드름이나 기미가 있으신 분들은 인삼 엑기스를 딱 바르시면요.
네. 네. 네.
저처럼 이렇게 얼굴이 딱 곱게요.
<laughs> 그래요.
예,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됩니다.
자, 정말 저희들이 전국을 다녀보면은 이렇게 그 고장에 정말 귀한 것들을 갖다가 이렇게 주셔서 늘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뭐 이건 뭐 저희들에게만 <laughs> 주시는 게 아니고 전 국민에게 다 이렇게 마음의 뜻을 전하는 걸로 알고 저희들이 고루고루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95년 제15회 금산 인삼 아가씨들의 훌륭한 모습을 보셨습니다. 노래 한 곡 하셔야죠? 노래 한 곡 하셔야죠? 자, 무슨 노래 할래요?
남행열차요.
남행열차 좋습니다. 같이 올려주십시오. 남행열차.